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12월 25일 V-리그 남자 한국전력 대 삼성화재 경기 분석. 한국전력은 KB손해보험과의 직전 경기에서 3대0 완패를 기록했다. 이로 인해 연패 수렁에 빠졌다. 외국인 자원 러셀이 직전 경기에서 35.29%의 부진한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다. 최근 일정에서 선보이는 경기력이 만족스럽지 않다. 직전 경기 3세트에서 라이트에서 활약했던 박철호 대신 러셀을 2위치에 배치했다. 수비 부담을 줄이기 위한 선택이었지만 결과는 기대 이하. 최근 일정에서 상당한 기복을 선보이고 있는 러셀의 경기력은 이번 일정에서도 변수로 작용한다. 삼성화재는 우리카드와 직전 경기에서 3대2 패배를 기록했다. 외국인 자원 바르텍 교체를 확정했다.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국내 자원으로만 경기를 운영했다. 앞선 KB전에서는 3대0 완승. 직전 경기 또한 나경복 합류로 전력이 상승한 우리카드를 맞아 풀세트 접전 끝에 아쉽게 패했다. 기대 이상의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다. 지난 경기에서 황경민, 김동영, 안우재, 신장호 등이 모두 15득점 이상을 기록했다. 다양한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공격 전개 효율을 극대화했다. 외국인 자원 없이 경기를 치르는 부분은 확실한 불안 요소지만 숨어있던 국내 공격 자원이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 양 날개는 물론 센터 전력까지 강점을 회복했다. 삼성화재는 현재 외국인 자원 없이 국내 자원들로만 경기에 임하고 있다. 허나 김동영과 안우재 등이 확실한 득점력을 선보이고 있다. 외국인 자원 공백을 효과적으로 지우고 있는 흐름. 반면 한국전력은 외국인 자원 러셀이 최근 일정에서 흔들린다. 기대할 수 있는 득점이 저하됐다. 삼성화재 승리를 예상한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